단아한 외모, 나긋나긋한 말투, 우아한 몸가짐. 마치 조선시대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현대로 넘어온 듯한 현모양처의 끝판왕인 아내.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흐르는 무더운 날씨에도 늘 긴 옷차림을 고집한 아내. 급히 처리해야 할 업무가 생긴 남편. 아내의 노트북을 펼쳤다가 몸매가 정말 좋다는 수상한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뭘까요?
깜짝 놀라 아내의 SNS를 확인한 남편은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아내에게 남편이 알고 있던 기존의 SNS 계정 외에 또 다른 부계정이 있었고,
어.
몸매를 훤히 드러낸 노출 사진이 수백 장 게시된 아내의 SNS 부계정. 충격을 받은 남편이 따져 물었는데요.
당신 몰래 노출이 심한 사진을 SNS 부계정에 올린 건 정말 미안해. 그렇지만 사진만 올렸을 뿐 다른 남자들과 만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남편은 더 생각해 볼 것도 없다며 즉시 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합니다. 노출 사진을 SNS 부계정에 올린 건 바람 피운 것과 다름이 없다는 남편. 잘못은 인정하나 사진을 올렸을 뿐 외도를 저지른 건 아니다란 아내. 극과 극으로 치닫는 부부의 언쟁. 재판부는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
재판부가 손들어준 사람은 다름 아닌 아내였습니다.
아내요?
아내가 SNS 부계정에 노출 사진을 올려 이혼 소송의 빌미를 제공했음에도 재판부가 손들어준 그 이유 지금 공개합니다.
아내가 SNS 부계정에 게시했던 수위 높은 노출 사진을 찍어준 이가 다름 아닌 남편이었음이 드러납니다.
아.
남편은 이에 대해 강력히 반박했는데요. 사진 촬영을 내가 직접 해준 것은 맞지만 내가 언제 SNS 계정에 올리자고 했어? 그건 전혀 다른 이야기야.
얼핏 타당해 보이는 남편의 주장, 하지만 재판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네.
문제는 남편이 사진 촬영 당시 덧붙였던 의미심장한 한마디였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요새는 이런 과감한 사진을 게시하는 SNS 계정이 잘 되기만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대.
음.
그 발언이 사전 동의로 간주된 거죠. 남편이 정당한 사유 없이 부부관계를 거부해온 것도 판결에 영향을 끼쳤죠.
하루하루 자존감이 무너진 나날이 지속된 끝에 충동적으로 노출 사진을 SNS 부계정에 올렸고 수많은 댓글, 쪽지가 날아드는 것을 보며 위안 삼았다는 거죠.
노출 사진을 SNS 부계정에 올린 아내, 부부관계를 오랜 기간 거부해온 남편, 남편의 귀책 사유가 더 무겁단 겁니다.
사진을 보고 댓글을 달거나 쪽지를 보내오는 남성들에게 단 한 번도 답장하지 않았던 거예요. 즉, 이성과의 외도가 목적인 부정한 행위로 보기 어려웠던 거죠.